났네. 씨. 아, 왜 이렇게 안 맞지? 패드가 문제가 아니었나? 기분 나쁘네. 자존심 상하네. 자,
Just what I need.
뭔가 보스가 나올 차례야. 왜 이렇게 조용해? 불안하게. 오,
Fantastical firearms, huzzah!
뭔데? 트윈 슈터 좋아. 어, 뭐야? 어디서 나왔니? 자, 이제 이 차전이야.
Whoa, Nelly! A champion! Keep your wits about you, Strange Brigade.
어, 어, 나이스.
It'll take more than that overgrown brute to deter these chaps.
오, 시원하고 좋아. 시원하고 너무 좋아. 시원하고 너무 좋아. 오, 야, 깼다. 아, 이게 키마로 하니까 훨씬 쉽네. 이거는 키마로 해야 되겠다. 어쩔 수 없이. 자, 탄약 채워주고. 길이 두 개인데, 아, 내가 올라왔던 길이 여기고.
Soon have this bent down a bookies.
아, 체력 물약 좋지. 그 다음에 큐 상자 열기.
Extra firepower.
벤누의 태양불의 잼. 뭐야 이거. 오, 야, 도끼가 딱 봐도 유물같이 생겼네.
가자. 여기 막혔고. 오, 왜, 왜 이래?
Not far now, Brigade. Watch out for any hidden traps along the way.
어, 뭐야?
They might be hard to spot.
함정 조심하라. 알았어. 야, 잼 내가 얻었으니까. 태양새의 분노로 적을 불태우세요. 어? 그래? 아니, 잠깐만, 이거 빼봐. 장착. 뭐야? 이거 어떻게 빼? 이거 어떻게 빼지? 잠깐만. 무기. 이걸 쓸까? 자동소총. 어, 자동소총을 쓸까? 업그레이드. 그럼 이걸 장착. 아니, 왜 장착이 왜 안 되지? 아, 이렇게. 어, 야, 이걸 써보자, 이제.
Remind me to bring up my fee again.
오, 야, 좋네. 이걸 어떻게 피해? 아, 이렇게? 그렇지. 그 다음에
Grenade!
뭐야? 아, 절로 가라고? 어, 오야, 씨, 깜짝 놀랐잖아. 이 자식이 미쳤나, 이게. 아야, 큰일났다. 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안 돼.
이거지.
Luminous laser vision.
오!
But alas, only one beam is projected across this cavernous temple.
하나의 빛만 비춰지고 있다. 저 동굴 너머로. 아, 그럼 뭘, 뭘 하나 해가지고 하나를 더 비추라 이 말이지? 오야, 물약 좋아. 바로 먹어, 바로 먹어, 바로 먹어, 바로 먹어.
Yes, magic health drink. My favorite.
뭐지?
Picking up some ammo.
오야, 무서워, 무서워. 오. 아니면 내가 이거 조준을 잘못했나? 아닌데? 조준이 더 이상 되지 않는 걸 보니까 내가 잘못한 건 아니야. 일로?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야, 이거 하니까 뭔가 활성화가 됐어. 야, 이거 어려운데? 어? 아. 그렇지. 그 다음에 오! 그렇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 가시가 거쳤고 그 다음에 어디 레이저 바닥에 불이 들어와야 정상인데? 어, 뭐야? 나이스. 뭔지 모르지만
Literature! Oh, how lovely.
여기도 뭔가 있네. 뭐지? 이건 진짜 모르겠네. 내가 처음에 이걸 잠깐만, 저걸 틀어서 가고 있고 아, 이걸 맞춰야 되네.
For largely unfathomable reasons, our heroes take their time directing the beam into the eye of
안 되네. 그 다음에 이거를
Sweeney Todd's ghost!
뭐야?
Talk about a close shave!
어, 깜짝 놀랐잖아.
Watch your step here, Brigade.
어, 야야야야. 타이밍 꽤 빠르구나, 너희들. 야, 야, 모르고 내가 수류탄을 나한테 던지네.
Gold, glorious gold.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거를 어, 일로 또 안 되네. 잠깐만. 여기까지 온 건 맞아. 아무 일도 일어나지가 않네 또. 아. 어, 뭐야. 아, 이거 맞으면 아프구나. 지금 가능할 데가 없는데. 잠깐만, 저기로 가서 내가 볼 때 이게 무조건 맞아. 그 다음에 저거 누나를 돌리면 되니까. 그렇지. 됐다.
Ludicrous lengths of laser light later, the way forward is finally revealed.
I'll have that.
재밌네 이거. <clears throat> 물약이 좀 없는 게 조금 그렇긴 한데.
A soul cage! Here, in the Temple of Wadjet, the Witch Queen's cruel revenge on her ancient enemies.
전자동 소총 좋아. 아, 또 그런 거네.
Rise up from death to kill my enemies.
아, 마우스라니까 근데 되게 할만하다. 총이 있어서 그런가 지금?
어, 야야, 잠깐만.
Blast, back to basics.
야, 왜 이렇게 약해 이거 총. 수류탄이 갑이구만. 야, 총이 좋아서 할만했던 거네.
Worship and serve Seteki. Or die.
이 페이지. 야, 총이 너무 약한데 이거? 오케이, 좋아. 아, 저기 물약 있다. 저기 가야 돼. 무조건 가야 돼.
Look sharp. Grenade.
가자. 가자.
Useful.
일단 물약 먹어.
In need of a little pick-me-up, eh?
일단 먹어. 오케이. 어, 쉣.
Ah, yes, rolling, that's a good trick.
어? 어, 저기 비밀문 하나 있고 또. 몹이 생각보다 팍팍 나오진 않네.
Ammo. Cracking stuff.
아, 진짜 약하다 근데 총이. 아, 이게 잼을 발라서 터지는 거구나. 한 번씩. 스플래시가 이래서 되는 거구나.
야, 너무 세 너네는.
Need to reload.
아, 이것도 총알이 무제한이 아니네? 어어어 오! 올라오기 전에 상대해주지.
Ammo.
오케이. 타임 버그 완료. 일정 확률로 이 터지는 잼 효과가 생각보다 좋은 것 같은데?
Sounds like there's some potions dropping in here, Brigade.
이곳에선 물약이 많이 나오는 것 같다고? 어디?
Picking up some ammo.
장난쳐? 어디서 나와 물약이? 어, 저기 있다. 죽어. 야, 어디야 어디야?
A worthy champion for the Queen of the Dead.
오, 나를 인정해줬어.
Fair reloading.
큰일났다. 뻥. 야, 얘는 엄청 안 죽어.
근데 다크소울 골드처럼 박은 다음에 경직이 있어. 멍청한 놈. 쉬워. 어, 야, 야, 쉽다고 했는데 지금 이래버리면 안 되지. 그렇지. 아, 또 뭐가 있네. 야, 큰일났다. 야, 지금 피 없다. 끝인가 보다, 이게. 내가 볼 때는. 제발, 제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트리밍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보기가 좀 불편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내일 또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키마로 하겠습니다. 짜증나가지고 패드를 못하겠어요.